안녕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고객댁을 더 잘 정리해 드릴까? 어떻게 하면 고객댁을 좀 더 이로운 공간으로 만들어 드릴까? 연구하고 노력하는 풍수정리수납입니다. 풍수와 정리수납의 적절한 조화로 잘 풀리는 집, 좋은 기운 가득한 공간으로 만들어 드리는 풍수정리수납. 오늘은 10평대 아파트 1인 가구 고객댁입니다. 우선 안방 모습입니다. 옷이 많은 고객으로 옷장에 들어가지 못한 옷들도 이렇게 쌓여 있어요. 잠자는 공간은 심플하고 물건들이 나와 있지 않아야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물건들이 편안한 잠자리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 풍수 정리수납 가구 재배치로 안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서랍장은 옷방으로 이동하고 화장대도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미리 주문하여 배달 온 서랍장도 조립하여 잘 배치해 주었습니다. 안방 옷장입니다. 계절별 종류별로 분류하여 옷 정리 잘 해드렸습니다. 지금 있는 옷들을 안방 옷장에 잘 정리해 주었습니다. 잘 정리된 옷들은 좋은 만남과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것 알고 있나요? 다음은 물건들로 복잡했던 작은 방입니다. 이 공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볼까요? 옷장이 낮아 실용성이 떨어지는 옷장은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있던 서랍장을 옮겨와 이렇게 배치해 주었고요. 작은 방이 훨씬 넓어지고 깔끔해졌습니다.
벽 한쪽에는 이렇게 4단 행거를 설치하여 많은 옷들도 한눈에 보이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많이 걸어드렸어요. 옷은 보여야 입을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집들이 찾지 못해서 입지 못하는 옷들이 많더군요. 주방 모습입니다. 금전운을 좋게 한다는 주방 정리도 중요합니다. 풍수 정리 수납으로 주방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주방 도구들은 최대한 수납장에 수납하고 사용할 때만 꺼내 쓰는 것이 좋습니다. 주방 수납장 상부장입니다. 다양한 그릇들이 섞여 있어서 사용하기에도 불편해 보이죠? 자주 쓰는 그릇들은 손 닿기 쉬운 위치에 그릇 정리해 드렸습니다. 고객 댁에 있는 수납 도구를 최대한 활용하여 그릇 정리해 드렸어요. 싱크대 아래쪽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정리 가능한지 볼까요? 이곳 역시 싱크인 선반을 설치하여 보다 더 많이 수납할 수 있고 꺼내 쓰기도 편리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식품들과 생필품들도 한눈에 보여 사용하기 편리하겠죠? 이렇게 종류별로 정리해주면 유통기한이 지나 먹지 못하는 식품들이 없게 해줍니다. 풍수정리수납 가구 재배치로 불필요한 가구들이 이렇게 생겨났어요. 오래되고 효율성이 떨어지는 가구들은 배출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야 집안 공간도 훨씬 더 넓게 쓰고 편안한 공간으로 바뀌니까요. 고객님께서 후기를 보내오셨습니다. 몸은 피곤한데 기분이 너무 좋다고, 출근 준비하기도 너무 좋아졌다며 주위에 자랑하고 싶다고 하세요.
그냥 복잡하게 생활하는 것보다 앞으로 잘 되고 싶다면 이렇게 좋은 기운 가득한 공간으로 정리수납하고 기분 좋게 활력 있게 생활하는 것이 미래를 위해서도 더 이롭다는 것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풍수 정리수납은 계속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